명쾌하고 꽉 잡는 생명과학의 곽윤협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은광여고 생명과학을 담당하게 되었고요. 우리 친구들 삼월부터 해서 제가 두각학원에 출강해서 은광여고 내신을 맡게 되었습니다. 일단 은광여고 출제가 어떻게 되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식은 스물다섯 문항 내외라고 제가 적었는데 요거는 시험 범위라든지 아니면 시험 스타일에 따라서 스물세 문항이 나올 수도 있고 스물일곱 문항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스물다섯 문항 내외라고 제가 적었고요. 서논술형도 다섯 문항 내외입니다. 어, 한 세 문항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배점은 절대 안 바뀌어요. 어, 그래서 객관식은 칠십 점 나오고요. 서술형은 삼십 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은광여고 친구들이 조금 이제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집중 이수제라는 것 때문인데 뭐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추가로 설명해 드릴게요. 집중 이수제는 어, 보통 생명과학 원은 고등학교 이 학년 일 년 동안에 계속 나가는 과목입니다. 근데 그 일 년 동안에 배우는 커리를 한 학기에 매우 압축시켜서 어, 수업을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점은 뭐냐면 어, 내가 이 과목에 관심이 있어. 그러면 보통 집중 이수제로 선택을 하면은 일주일에 사 단위, 그러니까 일주일에 네 번, 네 시간을 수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한 학기에 생명과학을 일주일에 네 번씩이나 엄청나게 열심히, 어, 많이 듣게 되는구나 라고 해서 학습의 효율성은 증가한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나 저는 좀 단점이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습의 부담감이 매우 증가할 겁니다. 물론 집중 이수제를 선택해서 선택하지 않은 과목은 공부를 안 하게 되겠지만 다른 학교에 비해서 내가 중간고사 범위가 이 정도만 공부하면 됐어. 근데 은광여고 친구들은 이 정도가 아니라 더 많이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시험 범위가 매우 매우 많을 거다 보니 부담감이 조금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심도 있는 공부는 많이 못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음, 생명과학의 킬러 문제라고 하는 흥분의 전도, 근수축, 그리고 유전단원 있죠. 보통 요런 문제들이 일반 내신에서는 그래도 좀 수능급만큼 어려운 문항들이 종종 나와요. 그러면 그 정도 문항을 풀 수 있게끔 그걸 어떻게 접근하고 푸는지에 대한 연습을 시켜줄 수 있는데, 집중 이수제는 어, 일주일에 네 번을 나가지만 진도 나가는 게 매우 벅찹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도 그만큼 아이들을 깊게 깊게 알려주기가 매우 까다로운, 어, 제도거든요. 그래서 좀 수능급만큼 깊게 못 들어간다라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능, 선, 어, 수능 선택 과목 시 학습의 불연속성이라고 제가 적었죠. 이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학년 일 학기 때 생명과학을 선택을 했어요. 그럼 이 학기 때는 생명과학을 안 하겠죠. 근데 삼 학년 올라가서 수능을 볼 때 내가 생명과학 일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이 학기, 즉 한 학기 동안의 생명과학에 대한 아예 공부를 안 하다 보니까 거의 기억이 사라지겠죠. 그럼 나중에 고삼 올라가서 조금 더 고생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집중 이수제의 단점인데, 그러다 보니 우리 은광여고 친구들은 실제 시험 범위가 좀 많이 있습니다. 보통 생명과학이 총 다섯 개 대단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단원이 있는데 음, 은광여고에서는 일 학기 중간고사를 삼 단원까지 봅니다. 여기서 일 단원하고 이 단원 내용은 좀 쉬워요. 어, 많이 쉬워요. 암기할 게 조금 있지만 그래도 쉬운 편입니다. 그러나 삼 단원의 내용은 흥분의 전도, 근수축, 신경계, 호르몬 항상성, 그리고 방어작용, 이렇게 총 다섯 개 파트가 있거든요. 근데 그 다섯 개 파트 중 다른 학교는 앞에 처음 얘기했던 흥분의 전도까지가 대부분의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에 포함이 돼요. 근데 은광여고는 그 흥분의 전도 포함해서 나머지 네 개까지, 그러니까 방어작용까지, 삼 단원 끝까지. 그러다 보니까 시험 범위가 매우 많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입장에서는 어, 이렇게 많은 걸 내가 어떻게 다 공부해? 라는 좀 어, 불안감이 생기고, 일 학기 기말도 보시면 그 악명 높은 유전이 들어가죠. 그래서 어, 유전이 일 학기 기말고사에 들어갔을 때에 대한 또 불안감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랑 같이 했을 때 충분히 해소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시험 스타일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것처럼 수능형은 잘 안 나와요. 대신에 개념형이라든지 아니면은 응용, 어, 약간의 응용을 필요로 하는 문항, 그런 문제들의 비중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밑에 보시면 요 사 번 문제, 화성 생명체 실험 탐사, 어, 탐사 실험에 대한 문제인데, 수능을 어, 쫓아가는 학교들은 이 문제를 잘 안 내요. 근데 내신, 그러니까 개념을 좀 비중 있게 다루는 학교들은 요 문제들을 많이 냅니다. 작년에 은광여고에서도 이런 문제가 나왔죠. 그래서 어 좀 단순 암기 위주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것도 단순 암기보다는 그 흐름을 기억하면 좋겠죠. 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는지 그거를 저는 수업 시간 때 우리 친구들한테 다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보이시는 이 오 번 문제는 영양소의 소화 흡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가와 나에서 어떻게 흡수하는지 영양소의 성질을 물어보는 게 밑에 선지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수능 문제에서는 잘 다루지는 않아요. 수능형으로는 나오기 힘든데 개념형 문항에서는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문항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십이 번 문제도 어, 흥분의 전도와 전달, 그러니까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A, B, C, D로 매칭을 해야 되는데 뭐 디귿하고 리을 중에서는 어떨 때에 P에 자극을 주면 Q에 전달이 안 될까, 전달이 안 되는 경우를 찾아야 되는 거고, 기역하고 니은 중에서는 니은이 말이집 신경이다 보니까 그만큼 전도 속도가 빠르거든요. 그거를 여기에다가 적용을 해야 되는 문제에 약간의 응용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는 그래프는 제가 옆에 적어 놓은 것처럼 생소한 그래프다라고 적어 놨죠. 왜냐면 어, 밑에 있는 그래프가 웬만하면 잘 출제가 안 됐었던 그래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보통 친구들이 여기 적혀 있는 사, 팔, 십이를 보고 시간이라는 걸 체크를 못하면 어? 이 정도만한 자극의 세기, 사의 세기, 팔의 세기, 십이의 세기 이걸로 착각을 하게 돼요. 근데 실제 자극의 세기는 Y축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생소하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이거는 그래프 해석하는 방법을 모르면 당연히 틀리겠죠. 그래서 좀 생소한 그래프가 종종 나오는 은광여고입니다. 음, 제가 여기 옆에 적어 놓은 게 이 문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함정 문항이거든요. 실제 이거는 대뇌 겉질의 기능에 대해서 묻는 건데 그냥 그림만 보았을 때는 손가락, 무릎, 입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그림만 보게 되면은 밑에 보기 기역, 니은, 디귿 선지가 그럴싸하게 어, 써져 있어요. 그러면은 그 그럴싸한 문항들을 다 골라서 다 틀리겠죠. 근데 이 문제는 뭘 보셔야 되냐면 대뇌 겉질의 감각령이냐 운동령이냐 라고 나와 있는 거, 그리고 저는 뭐 좌반구냐 우반구냐 이런 것까지 문제를 반드시 체크하고 풀라고 합니다. 왜냐면 그거를 체크를 안 했을 때 그럴싸한 선지에서 낚이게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물고기가 될 건지 아니면은 물고기가 되지 않을 건지 이런 그 함정 문항들로 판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얘는 문제 변주라고 써놨습니다. 왜냐면 밑에 보이는 요 이온의 막투과도 그래프는 실제 그 기본적인 문제에서 많이 다루거든요. 근데 지금 빨간색으로 네모 친 것처럼 복어의 독인 테트로도톡신은 나트륨의 이동을, 나트륨 통로의 작용을 막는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 문제를 꼼꼼하게 읽지 않은 친구들은 밑에 선지에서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문제 변주를 종종 주는 은광여고입니다. 그리고 서술형은 어떻게 나오냐면 개념을 서술하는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은 기역세포, 니은세포에서 무엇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A하고 B는 일형 당뇨병과 이형 당뇨병을 그 밑에 선지에서 쓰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서술형을 쓰기 위한 문제 훈련보다는 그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즉 저는 보통 중간 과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결론에 도달하기 위한 중간 과정, 그거를 얼만큼 잘 알고 있는지가 요 서술형의 제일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은광여고 친구들도 저랑 같이 수업을 하게 되면은 저는 되게 그 중간 과정을 집요하게 물어봐요. 약간 원인에 따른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에 도출하기까지의 과정을 저는 하나하나 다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서술형은 금방 정복이 되겠죠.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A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호르몬의 분비 조절 원리, 양성 피드백이냐 음성 피드백이냐, 이거를 서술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서술형입니다. 그 다음에 전도단원을 제가 응용돼, 응용했다라고 써놨는데, 이거는 자극을 준 다음에 A, B, C, D 이 다섯 개 지점을 기역에서 미음으로 매칭하는 건데, 이 매칭을 하기 위해서는 막전위를 좀 어, 의미를 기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 탈분극인지 재분극인지 또는 과분극인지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서 약간의 응용을 해줘야 되는 문항입니다. 그리고 근수축 문제에서는 사칙연산을 냅니다. 보통 요즘에 수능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근수축 문제가 각 구간을 기역, 니은, 디귿으로 그냥 가리고요. 그리고 그 기역, 니은, 디귿의 분수꼴 또는 방정식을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게 수능에서 가장 최신 트렌드입니다. 그러, 그러다 보니 내신에서도 그거를 조금씩 반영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은광여고에서는 시험 범위가 좀 방대하다 보니 그런 최신 트렌드보다는 어, 개념적으로 야, 이거 어느 길이 따라가, 이거 얼만큼 변해 라는 식으로 단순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저여야만 하냐? 어, 일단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저는 반포, 서초, 송파, 강동 지역에서 전교 일 등과 일 등급을 다수 배출한 실력 있는 강사고요. 또 하나, 집중 이수제를 정말 다년간 어, 지도했습니다. 반포 서초에 있을 때도 제가 집중 이수제를 지도했었고요. 어, 강동 지역에 있을 때도 제가 집중 이수제를 지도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도가 학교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매우 정확하게 알고 있고요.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낼 거다라는 것들을 분석도 저는 자신 있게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은광여고 친구들이 저랑 같이 수업을 했을 때 크게 어, 막 부담감, 어, 그런 두려움, 불안함 그런 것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거 그 작년 이십사 년 기준으로 생명과학원 어, 내신 수강생들을 그냥 그래프로 표현해 봤거든요. 그래서 보이스, 보이디, 보시듯이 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학기 기말 되면은 어, 생명과학 시험 범위가 좀 쉬워요. 그래서 좀 인원이 빠지는 형태가 나오는데 저는 계속 위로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죠. 그만큼 저의 수업을 찾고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는 당연히 개념서에는 기본은 충실하게, 그리고 응용과 고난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지 매우 꼼꼼하게 저는 어, 개념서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지로는 은광여고 기출문제랑 그리고 이비에스 수능 특강 그리고 수능 완성에서도 일부 반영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런 것들을 선별해서 우리 친구들한테 주간지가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엔팁이라고 해서 이 엔팁은 엔제 그리고 저만의 꿀팁 그걸 합친 어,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실제 기출문제, 주요 학교들, 주요 학교 기출문제들은 다 담아져 있고요. 그리고 좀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 친구들이 이 부분에서 어려워하네, 그럼 이거를 어떻게 도와줄까? 라는 거를 제가 저만의 팁을 좀 넣은 그 개, 컨텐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걸 받아봤을 때 실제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자부하고요. 당연히 파이널! 마지막까지 놓치는 건 없어야 되죠. 시험 범위가 방대하다 보니 대충대충 할 것 같지 않습니다. 실제 학교, 어, 학교 선생님들도 야, 이것까지 알고 있어? 요 사소한 것까지 알고 있어? 라는 거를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사소한 개념까지 놓치지 않게 저는 파이널까지 제공을 합니다. 음, 예상 모의고사는 당연히 은광여고 출제 경향에 맞춰서 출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답노트, 어, 저만의 아주 강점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주간 테스트 틀린 문제 해설과 그리고 숙제를 어, 질문 받아서 해설해 줬을 때 저는 항상 야, 이거 문제풀이 과정을 너 꼭 연습해야 돼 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다음 주에 와서 물어보면은 거의 한 십 분에 열 명 중에 한 두세 명 정도만 공부를 해요. 복습을 해요. 그럼 나머지 친구들을 어떻게 챙겨주면 좋을지 고민하다가 아, 그럴 바에는 주간 테스트 틀린 문제들을 개별로 제가 아이들한테 나눠주자, 모아서 나눠주자 라고 해서 어, 실제 제가 어, 시험 대비 후반부에 나눠주는 오답노트 컨텐츠입니다. 반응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끼리 비교도 많이 해요. 나 이 정도 틀렸는데 너 이, 이만큼 틀렸어? 라는 식으로 좀 선의의 경쟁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친구들이 마지막까지 놓치는 거 없이 어, 가져갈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관리적인 면에서는 당연히 매주 수업 영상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일 대일 맞춤 클리닉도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클리닉의 목적은 혼나러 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당연히 부족한 부분을 채우러 오는 거겠죠. 그거를 어느 부분들이 약한지를 개별로 진단을 하고요. 그거를 채워주기 위해서 저는 옆에 앉아서 과외식으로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거를 자기 걸로 만들기 위해서 유사문항을 계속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어 괜찮네, 어, 괜찮다라는 사인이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시킵니다. 어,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저는 어, 카톡 질문방이 열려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우리 친구들이 뭐 밤늦은 시간에 연락을 못하면 조금, 어, 연락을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요 라는 친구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보는 대로 바로 답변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간 장소 구애받지 않고 저한테 질문해도 되고요. 당연히 고난도 문제 있죠. 그 고난도 문제를 수업 시간 때 들었어요. 어, 이해됐네. 근데 집에 가서 까먹을 수 있죠. 그래서 그 문제를 실제로 제 손풀이 어떻게 하는지 영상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어, 제 손풀이 영상 일부를 캡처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제공을 한다. 우리 학부모님들한테도 당연히 우리 친구가 이 부분을 이렇게 나갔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했습니다. 라는 거를 알려주는 그 카톡 피드백도 제공을 해드리고요. 어, 요거는 수강 후기입니다. 어, 실제 겨울방학 특강으로 제가 가르쳤던 친구들한테 수강 후기 한번 조금 받아봤는데, 어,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좀 어려웠었던 내용을 아, 이 정도까지 쉽게 알려줄 수 있네. 내가 이렇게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어, 우리 선생님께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해주셨네 라는 그 후기들입니다. 어, 잠깐 일시정지 하셔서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듯이 뭐 유전 문제를 이렇게 나는 어렵게 느꼈는데 아, 실제 해보니까 풀리네요. 괜찮네요. 라는 그 후기, 후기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은광여고 생명과학 내신을 삼월 십육일 일요일 날 어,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어, 집중 이수제다 보니까 삼십 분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좀 많이 있어서 시험 범위가 길다 보니까 세 시간 반 수업을 하고요. 그래서 삼월 십육일 일요일 날에 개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은광여고만을 위한, 어, 집중 이수제만을 위한, 어, 수업을 열심히 잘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